어, 마이셀케어 브랜드 잘 아시죠? 저는 마이셀케어 부사장 맡고 있는 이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인체 줄기세포 배양액과 인체 기질세포 배양액의 차이를 잘 모르셔서 우리 회사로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섰습니다. 아, 인체 기질세포 배양액과 인체 줄기세포 배양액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인체 줄기세포 배양액은 말 그대로 인체 줄기세포를 배양을 한 배양액이고, 인체 기질세포 배양액은 말 그대로 인체 기질세포를 배양한 배양액입니다. 어떻게 차이가 있느냐? 인체 줄기세포에는 세포이기 때문에 핵이 있고, 인체 기질세포에는 핵이 없습니다. Nothing. 없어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자, 계란으로 비유해 볼게요. 계란에 노른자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예요. 찐빵에 안에 들어가 있는 앙꼬가 맛있는 그 팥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게 화장품의 원료로 만들어졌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느냐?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인체 줄기세포 배양액에는 세포를 재생시키는 그로스 팩터라는 아주 좋은 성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또 어, 면역력을 높여주고 염증을 억제하는 사이토카인, 인터루킨 같은 그런 좋은 성분들이 많아요. 어디서 나온다고요? 핵이 있느냐 없느냐. 그러면 기질세포에는 있어요 없어요? 모르겠어요 전혀. 근데 누가 있다고 그래. 믿으실래요? 도움이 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